스스로 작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분은 예수를 믿지 않는데요. 이분의 책을 보니까 이런 귀한 글귀가 있어서 인용해 보았습니다. 구본형이라고 하는 분이신데 이렇게 썼습니다. 변화는 불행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는 일이다. 여러분, 불행한 사람만이 변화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이지요. 행복한 사람은 현재가 행복하기 때문에 바꾸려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행복을 가장한 사람들 역시도 현재가 바뀌기를 원하지 않아요. 행복하니까. 부족함이 없으니까 변화를 모색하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또한 행복한 사람들은 변화를 두려워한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행복이 깨어질까봐 그런 것이죠. 그래서 누가 변화를 원하느냐? 고통, 고난, 불행한 사람이 변화에 관심을 갖고 있고 변화를 꿈꾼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참 이분의 이 글귀가 공감이 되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지금이 행복하기 때문에 결코 변화하고 싶지 않는 것이지요. 그러나 불행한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위기의 때, 불행의 때, 어려움의 때를 모면해야 되기 때문에 삶의 모멘트, 어떤 변화의 기점으로 삼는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처럼 아픔을 만나고 고통을 만났을 때에 변화되고 성장해가는 기회로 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의 본문은 그렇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이 왕이 되었고, 그 왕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지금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의 의지대로 자기 생각대로 행한 것에 대한 사무엘 선지자의 질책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무엘서는 하나님의 마음이, 성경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지만 특별히 사무엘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과 듣지 않는 삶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사무엘서는 우리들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할 때 주시는 축복의 말씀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15장 17절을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제 축복을 주시는가? 언제 변화와 성장을 이루는가? 오늘 본문을 보니까 스스로 작게 여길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왕은 왕이 되기 이전에는 인물이 빼어나고 준수했지만 그는 스스로 작게 여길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었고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에는 그 자신이 하찮은 존재, 중요한 인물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에 겸손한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말합니다. 그때에 스스로 작게 여겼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게 하셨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된 것은 스스로를 작게 여기는 마음가짐 때문이었다라고 오늘 사무엘은 잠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자신이 스스로 작은 자라고 여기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누구라도 자신이 작은 자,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라는 마음을 갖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지적하기 전에 나 스스로 하나님, 저는 작은 자입니다. 아이와 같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는 자, 그렇게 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가? 스스로 작게 여기고 어린아이와 같고 하나님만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가? 다름이 아니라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스스로 부족하다고 여길 때에 하나님을 찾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질 때에, 스스로 작게 여기는 마음, 겸손한 마음이 갖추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그 마음에 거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언제 우리에게 오시는가? 우리가 하나님 요청할 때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오셔서 내게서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요청하실 때에, 그러한 겸손함이 있을 때 하나님 우리 마음에 오시고 우리에게 좌정하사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무엘상 11장에 볼 때 사울이 왕이 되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울이 왕이 되어지는데 그때는 스스로 작게 여기는 마음, 겸손의 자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평범한 사람이었을 그때에 스스로 작게 여겼습니다. 전쟁을 치루어 본 일이 없을 때에 스스로 작게 여겼기 때문에 이 전쟁을 하나님 책임져 달라고, 하나님이 싸워달라고 요청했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자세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그가 왕이 된 후, 그리고 전쟁에서 연승한 이후에 그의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 어떻게 달라졌는가? 왕이 되었고 그 다음에 전쟁에서 연승하게 되어지니까 겸손을 잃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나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승승장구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찬송하는 다윗이 오히려 미워집니다. 그리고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에게 있어서 가장 가슴 아픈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이지요. 왜 그럴까? 이전에 그가 왕이 되기 전에는 스스로 작게 여기는 마음이 있었어요. 겸손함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의 마음을 무릎을 꿇고 경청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왕이 되었고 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추종하고 전장에서 연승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졌습니다. 들리지 않았습니다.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 속에는 겸손함 대신에 교만함이 가득 찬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되네? 이렇게 하니까 되네? 이런 겸손함이었습니다. 그 이렇게라고 하는 방법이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힘과 자신을 의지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방법에는 사울은 자신을 의지했지만 우리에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 없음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요. 그래서 사울왕은 자신의 마음 속에 있는 겸손은 밀어내고 교만을 채우게 되었습니다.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엘에게 기름 부었던 그 무릎 꿇음은 없어지고 사무엘보다 더 위에 서려고 했습니다. 당신이 더디옴으로, 당신이 늦게 옴으로 나는 이 전쟁에서 나라를 지키고 국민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전쟁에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도 보니까 전쟁에서 승리하게 됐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 없이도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죠. 참으로 사울 왕이 굉장히 위험한 생각과 위험한 행동, 판단을 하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들 안에 은혜를 공급하시고 천국을 누리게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입니다. 우리들을 가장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목자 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의 마음속에 들어가겠노라고. 우리의 마음을 보좌 삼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그 마음 보좌에 내가 들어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비워드리는 마음이 스스로 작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내 마음을 비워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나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경험을 내려놓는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나의 이 마음들, 교만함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내 마음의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겸손의 자리로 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두드러진 행동이 무엇일까? 겸손한 사람들이 하는 가장 두드러진 모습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는 일입니다. 내 힘과 내 의지로 안 되니까, 할 수 없다는 것을 아니까, 그렇게 나는 어린아이와 같으니까, 내게 능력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바라보는 첫 번째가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지요. 사울의 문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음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전쟁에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었습니다. 그것이 선행이 되었어야 합니다. 어떤 일을 치르기 전에, 중대사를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 하나님 앞에 묻는 삶이 먼저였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을 보니까 적군 아말렉은 가까이 와 있고 전쟁 준비를 다 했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할 사무엘 선지자는 아직 당도하지 않은 것입니다. 마음이 조급해졌던 것이지요. 조급함은 일을 그르칠 수 있다라고 하는 교훈을 오늘 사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결국 조급한 사울은 사무엘 없이 예배하는 일을 감히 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전쟁을 치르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직분자 되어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되어지는 훈련 중에 가장 먼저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일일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듣는 방법은 여러 가지이지요. 기도이기도 하지만 말씀이기도 하지요. 찬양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음성은 귀로도 듣겠지만 가슴으로 듣습니다. 영적으로 듣습니다. 내 가슴에 오는 감동들, 내 영적으로 느껴지는 영적인 감동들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십니다. 감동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서두에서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다 잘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이 잘 되고 형통할 때는 기도의 자리에 잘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위기가 있어야, 고통이 있어야 그때서 비로소 깨닫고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가는 경우들이 우리들의 모습이곤 합니다. 그러나 그때도 결코 늦지는 않은 것입니다. 그때라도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왔다면 그 사람에게는 최고의 축복의 기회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환난과 실패와 고통과 어려움과 문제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들을 깨트리는 도구라는 것이지요. 그 고통과 고난과 문제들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마음들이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교만했던 것이 깨어집니다. 아, 나는 별것 아니구나. 나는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나는 영원히 건강할 줄 알았는데, 우리 집에는 문제 없을 줄 알았는데, 내 자녀들은 말을 잘 듣는 줄 알았는데, 깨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점점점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인 것을 인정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스스로 작게 여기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 자녀, 하나님 내게 주신 자녀인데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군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저는 다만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따름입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주향한교회에 나왔기 때문에 모두가 우리 주향한교회 성도이지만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성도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큰 오산일 것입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주의 성도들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고통이라고 하는 그 비싼 값을, 아픈 값을 지불하고서 비로소 겸손을 배우고 스스로 작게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눈물의 기도의 자리로 가고 은혜의 자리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어느 날 그는 변화되어 있고 성숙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변화와 성숙을 원해서가 아니라 그 고통을 감내하면서 견디면서 이겨내려고 하는 몸부림치는 그 은혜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서 결국 나는 변화되었고 결국 그 자리에서 나는 성숙되었더라는 것이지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결과론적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없이 한순간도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그 고백 가운데에 가장 중심에 서 있는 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광주에 와서 단독 목회를 한다고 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여러분 아는 것처럼 큰 사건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도무지 제 손으로, 제 힘으로, 제 능력으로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 고통의 시간, 그 인내의 시간들을 버텨내면서 어느 날 보니까 제가 새롭게 태어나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에는 여전히 개구장이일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하나님 앞에 가까이 서가려고 몸부림했던 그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 되어지고 성전 되어진 거기에 하나님이 거하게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저는 어린아이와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고 고백하면 주님이 은혜 주십니다. 주님이 지혜 주십니다. 주님이 여호와 이레 예비해 주십니다. 이것이 성경에 있던 많은 선진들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했던 모세의 고백, 그 고백에 지팡이를 들려주면서 아론을 붙여주면서 이드로를 붙여주면서 모세에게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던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했던 기드온을 하나님이 들어서 손뭉치의 시험을 통하여서 통과하게 했고 그를 이스라엘의 귀한 사사로 사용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스스로 작은 자로 여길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성전 삼으시고 거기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데 우리와 함께, 여러분과 함께, 우리 교회와 함께 행하게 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계속해서 제 마음속에 우리 교회가 성장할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대로, 제 경험으로, 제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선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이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원하시는 일이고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지만 우리의 경험과 노하우로 되지 않고 이 우리의 힘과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새로운 변화를 주시고 영적 성장과 성숙을 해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지경이 언제 넓혀집니까? 인격의 지경이 언제 넓혀집니까? 우리의 지경이 언제 넓혀집니까? 변화와 성숙을 가져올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나 자신을 작게 여기는 변화를 결단하고 계십니까? 고통과 어려움의 문제를 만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와 성장을 시켜주기 위한 기회임을 믿고 기도하기로 결단하십니까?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 내 인생 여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알고 늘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기로 또 결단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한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하시지요. 하나님, 이곳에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결단하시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아멘 하십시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시선이라고 하는 찬양인데요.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서 주님을 보기 시작할 때, 내 마음을 비워드릴 때 주님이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 작은 마음을 돌이켜서 하늘의 꿈을 꾸고 주님을 볼 때에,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릴 때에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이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찬양 함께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스스로 작게 여기는 마음, 겸손한 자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들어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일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간구할 때에 들으시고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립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내 자녀에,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합니다.